안녕하세요. 현생하는 데이지입니다. 오늘 7월 셋째 주 정산을 하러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가계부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가계부를 보고 바인더로 넘어가서 셋째 주 정산을 하고요. 그리고 넷째 주, 저는 이제 마지막 주예요. 그래서 21일부터 말일까지 사용할 예산을 같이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주에 남은 잔액을 저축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가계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계부 보게 되면 14일부터 20일까지고요. 14일부터 한번 볼게요. 현대카드에서 지난달 교통비가 나갔고요. 그리고 할인이 이제 빨대컵이 필요해서 빨대컵 1+1 하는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25일 날에는 목적에서 유산균을 샀어요. 하린이가 지금 원래 드롭형이라고 해서 액체형을 먹고 있었는데 이제 이유식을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laughs> 이게 조금 신생아 때부터 먹던 거라 한번 바꿔줘야 되겠다 싶어서 가루형으로 된 게 좀 좋다고 얘기를 들어서 가루형으로 된 걸 찾아보다가 한 유산균이 3배 정도 많이 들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드롭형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6개월치를 사게 되면 좀 할인을 해준다 해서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어차피 계속 먹여야 될 거라 6개월치를 한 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달을 시켜 먹었고요. 그리고 반값 택배를 보내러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분유 2단계 이제 단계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3팩을 3통을 샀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그 캡슐 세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게 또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팩에 2,900원을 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요번에 또 구매를 했어요. 어차피 썩는 것도 아니고 엄마도 필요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네이버 그 멤버십 회원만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도 더 사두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있던 포인트까지 해서 같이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18일 날은 이마트에 다이소를 엄마가 필요한 게 있으시다 해가지고 갔어요. 근데 거기에 다이소랑 이마트가 같이 있어서 이마트 푸드코트에서 점심을 먹었고요. 이날 또 마침 동생이 고등학생인데 방학을 해가지고 좀 일찍 끝났어요. 그래서 오는 길에 이마트에서 내려라 <laughs> 해가지고 만나서 밥을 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거는 제 거는 몇 개가 안 돼가지고 엄마가 결제를 해주셨고요. 솜사탕 그 기계가 앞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솜사탕도 오랜만에 먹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 했는데 너무 오, 너무 잘해주더라고요. 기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하린이 점퍼루를 사줬습니다. 하린이 바운서가 있어요. 그 바운서를 이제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처분을 하고 이제 점퍼루라는 이렇게 타는 게 있는데 그 타는 거 말고 약간 보행기처럼 생긴 거 있어요. 우리 옛날에 그 보행기 막 밀고 다녔던 거 있죠? 그것처럼 생기긴 했는데 바퀴는 안 달렸고요. 제자리에서 조금 점핑도 하면서 그 앞에 장난감들이 막 이렇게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19일 날 빵을 1,000원 빵집에서 이제 다음날 어머니네 시댁에 가야 돼가지고 빵을 좀 사들고 갈까 해서 10개 샀더니 10,000원이 나왔습니다. 100원은 봉투값 냈고요. 그리고 똑딱 하린이가 이날 아침에 예방접종을 맞았어요. 6개월이 돼가지고 예방접종을 주사로 3대를 맞고요. 먹는 약으로 하나를 먹어서 총 4개의 예방접종을 <laughs> 하루에 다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열도 안 나고 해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어요. 아직까지는 하린이가 접종을 하면서 한 번도 열이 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조금 개수도 많고 그래가지고 긴장했는데 다행히 접종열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똑딱 결제를 했는데 이게 연간 결제만 가능해서 연결제를 끊고요. 다시 취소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일할 계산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하린이가 또 자주 가면 모르겠는데 자주 가지도 않고 하는데 이거를 매년 끊어놓기가 애매해서 저희는 필요할 때 결제하고 그리고 다시 취소하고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 190원인가 290원? 뭐 이렇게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금액은 환불해 준다고 합니다. 이제 카드 결제라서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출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안 찍었는데 일요일 날은 무지출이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바인더로 넘어가서 잔액 얼마 남겼는지 확인해 볼게요. 예산 바인더 한번 볼게요. 남은 잔액 식비에서 15,000원, 그리고 생필품에서 20,000원, 그리고 건강에서 14,000원, 총 49,000원을 남겨왔고요. 남은 잔액들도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마지막 주까지 다 사용을 하고 정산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넷째 주 예산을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넷째 주 예산 한번 넣어볼게요.
식비 14만 5천 원. 10일치라서 좀 많아요. 그리고 생필품 6만원. 그리고 건강은 그대로 25,000원. 해서 총 23만원을 가지고 마지막 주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은 다 짰고요. 49,000원 목적에 저축하도록 할게요. 목적 my baby. 요번에 목적을 좀 털어 써가지고요. 지금 4만원 남아있어요. 여기에 4만원 넣어줄게요. 4만원. 그리고 남은 9,000원은 시발 비용, 저를 위한 비용입니다. 저를 위한 비용에 넣어줄게요. 9,000원인데 10,000원 체크해주고 넣어줄게요. 잔돈이 많아서 다음에 한번 잔돈 교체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축은 모두 마쳤고요. 지금 책상을 조금 바꿔가지고 구도도 살짝 바뀌고 했는데 <laughs> 지금 작업 책상을 하나 새로 바꾸면서 현생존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제 바인더들도 제 책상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영상 찍을 때 막 바인더를 들고 옮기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책상이 이게 작업 책상이다 보니까 물건들이 많아서 막 이렇게 넓게 놓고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막 옆으로 다 밀어놓고 <laughs> 그러고 찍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확실히 저만의 공간이 이렇게 생기니까 좀 더 아늑하기도 하고 찍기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셋째 주 잔액만 저축을 해줬고요. 다음 주도 열심히 아껴가지고 이제 저는 말일날 올 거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초에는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참고해 주시고 말일 정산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